Go!
Go go? Go go!
Go! Go!
Go go.
제가 가장
선생님,
어, 난 떴어, 난. 응.
되셨나요?
그걸 나한테 주고, 네.
응. 주고 바나나 사고.
나는 뭘 줄까? 나 동전 나와서 그냥, 네.
좀 더 찾아보게. 나 바나나.
이? <laughs> 못 쓸 것 같은데. 어, 나 여행객 떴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
어우, 나이스.
어?
와, 떴다, 떴다. 나
나 여행객 낼게.
낸다고?
아, 잠깐, 아니야, 아니야.
서로 영능으로 줘야 돼.
아, 내가 이거 줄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도 준다.
내고 줘.
그리고 나는 이거 신발 소집.
이렇게 하고.
대박.
이대로.
어.
나한테 떠야 돼, 나한테, 나한테. 오, 떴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떴어! <laughs> 떠서. 됐다, 됐다.
네? 잠깐만. 이거 덕드님.
아.
이게 피서객이 황금이긴 하거든?
아, 황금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면 뭐 줄까?
이거 주는 게 아, 그냥 피서객 주는 게 낫긴 하겠다, 그래도.
일단 피서객이 더, 일단 피서객을 주고, 황금은
황금은 굳이? 이거 사야 되는 게 좀, 사야 되는 게 좀, 다음 턴에 업하는 게 좋아.
굳이?
다음 턴에, 얼릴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려, 얼려. 내가 피서객을 다음 턴에 동전 피서객을 줄게.
얼려?
동전 해가지고 피서객을 줄게.
음.
그러면 딱 이제 전달도 되면서 버프 받으면서 up까지 칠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 다음에 내가 뭐 사든가?
잘하셨어요.
어?
계속하시죠.
어?
잠깐만.
이러면, 잠깐.
이거는 내가 얼리고 짝새님 얼리지 마. 뭔 말인지 알지?
음.
응.
오케이.
내가 얼리고, 이거 주고, 이렇게 가죠. 또, 이거 아무거나 하나 사는 게 좋다. 다음 턴에. 짝새님은 내가 영능 준 거 팔고, 이거 팔고, 업하면서 오발. 아, 영능 준 거 못 파네, 그냥? 오발 볼래?
음. 오발 보면 레단도. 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재활용 망령?
근데 일단 발견, 오발 보는 게 낫지 않나? 오발 보고 시작하는 게 낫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말최자.
말체자를 그냥 줘야겠는데, 짝수님한테?
그러게.
뭘 그래. 아, 근데 어차피 안 된다. 그냥 이거 아끼고, 이거 사고, 이거 하고. 지금 이거랑 이거랑 이게 좋으니까 이거 그냥 아끼고 있을까? 어차피 안 질 거 아니야. 재활용망령도 좋으니까.
그럼 재활용을 덕분에 줄까?
나 말체자리 있어.
아, 그러면 근데 영상을 쓰지 말고 그러면 그냥 오, 저것도 나왔는데?
영, 어?
균형 엄마까지? 그럼 내가 재활용을 사고
응.
오케이, 영능을 한 표 쉴게.
네. 어? 말체 또 나왔다.
또 나왔어? 그죠?
이거 어차피 한 명만 전달해도 여행객이 크기 때문에 오발 봐서 신정 나오면 게임 끝났다.
리얼.
여기도 쌍여행객.
오, 여기도 2여행객.
근데 우린 더 있는데? <laughs>
우린 4여행객.
작세님 발견 보는 거에 따라서 제가 이제 주는 게 달라질 겁니다.
자, 오발 들어가자.
이거.
홀기도 오자.
근데 불안이 또 좋은 것 같긴 하다. 정령 각이 살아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불안 가자. 불안을 가고.
난 말체 사지 말고 업할까?
아, 근데 말텐 너무 좋긴 한데. 내가 어떻게 돈을 못 주는. 3골
Reroll 한번 볼 수 있긴 해. 이거나 팔고.
일단 친근한 소시지 주인.
어? 이걸로?
이러면 덕드님이
아, 그냥 말체자를 걸을게.
아, 그냥 걸을게.
어?
오케이.
이거.
근데 일단 돈을 줄게. 재활용 방령을 그럼 나한테 그냥 보내줘. 나이스.
오케이, 이러면 딱 됐다.
우승 행동. 어? 잠깐만.
근데 뭐, 다음 애가 뭐가 있을라나?
What?
어? 아, 교환이 좀, 아. 교환이,
얘네 왜 이렇게 세냐?
3렙 3렙이야. 다발을 두 개 받네.
아, 오케이?
뭐.
오케이, 인정?
근데 맞아, 저.
싹쓸이님 잠깐 기다려봐.
사우투 타운.
이걸 주고. 오케이.
이거는 말치자를 집어야 되고. 시장상인? 시장상인도 나왔는데?
시장상인.
폭풍우다.
일단 시장상인 줘. 그거 둘 다 줘도 될 것 같은데? 폭풍을 내가 주면 되니까.
둘 다 일단 주고. 그러면 내가 지금 팔고.
억각 보는 게 베스트.
What?
어?
아, 근데 저런 식으로 말치자를 보면 좀 기분 나쁜데.
근데 뭐.
좀 아쉽긴 해. 이럴도 좀 쳐봐야 돼. 어? 1분.
되긴 해. 이거 팔면 돼.
그냥 몽상가의 포용을 내가 쓰고 그냥 하나 팔고 시장상인 팔고 뭐 가자. 아니면 뭘 팔까?
여행객을 팔까?
여행객 그냥 손절해?
하나 손절할까?
여행객 손절도 나쁘지 않아.
쪼아 있으니까.
나이스. 나 그냥 이거 좀 찾아야 되겠다.
불안? 모르지? 아! 이라.
이렇게 준비 전달해주고.
못내.
일단 돈까지. 저거까지 황금됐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대박. 거의 지금 플레이 완벽해.
지금 돈도 많이 벌고 있어갖고, 이제 업만 쭉쭉쭉 누르면 되지 않을까? 1인분? 1인분 <laughs> 나이스.
와, 일단은 1인분 좋아.
나 많이 세거든?
아, 이거 이겼다, 이거는.
강익인 듯?
나 단단 그러면 저거 재활용 주변에 6발 볼게.
6발 보고 돌롱 나오면 게임 끝. 여행객, 그니까, 여행객이 빌드업이 미쳤다.
아, 이거 말이 안 됐다.
이게 맞을 수가 없는 환경이라, 일단 이거 주고.
와, 끝났다. 폭풍우까지 나왔다. 끝, 끝, 끝. 게임 끝. 어, 팔래?
나 돈이 없어. 폭풍우 살 돈이 없다. 나한테도 폭풍우가 뜨긴 했는데.
아, 여행객 파니까. 어, 티콘 안 쓰나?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나 티콘 상점에 한 개 떠가지고 지금, 근데 돈이 없어서 못 사, 아무것도.
잠깐, 내가 돈을 좀 벌어다 줘야 돼.
아야, 다음 턴 해도 되다. 어차피 나 이거 폭풍우 줘야 돼.
오!
나 폭풍우 황금 만들어줄 수 있어, 다음 턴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내가 지금 그냥 이거 넘겨주고 폭풍 어차피 팔면 안 되니까. 저것도 나왔다. 잠깐, 저거 이번 턴에 써야 되는데. 팔고.
이게 칼렉이 약간 레전드인 게.
<laughs> 어지러운 내게.
레전드.
아, 나 근데 이번 턴에 성장을 좀 못했다. 그냥 상점 얼려놔가지고 reroll 한 번에. 근데 얼릴만한 상점이야. 다 떠가지고.
맞아, 충분히 얼릴만하지. 뒤를 맡겨도. 근데 나도 사실 센 건 아닌데.
근데 18턴에 이 정도면 이길만 하지 않을까? 와우.
어우, 쉣.
4렙 용종이 세긴 해. 이렇게 respect.
어,
Respect.
리스펙 가자. 잘했어.
15딜 맞아도 상관없어. 체력 너무 많아서 초반에. 바로 그 황금 폭풍우 줄게.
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박아버려.
내가 한 거 아니야! 진짜라고!
어, 잠깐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좀 어지러운데? 어? 잠깐만, 이거 독댐 이거 황금 좀 만들어봐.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8렉 줘?
칼렉 줘. 뭐야, 이거. 뭐가 없었어?
딱쌤 나 1골드만.
근데, 칼렉을 사서 하려고 했는데, 일단 스사라 하나 드려. 근데 칼렉보다 돌록이 더 빠르잖아, 덕분에.
네.
우르줄 줄까?
아, 우르줄 할 수 있나?
야, 아, 씨, 머리 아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얼리고 담턴해. 얼리고 담턴해.
안 돼, 안 돼. 이거 잠깐만. 이거,
아, 황금 재활용 너무 아까운데?
돌고 도는 거야.
요거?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내가 봤을 때, 뭘 해도 무한돈이 될 것 같아.
조심하세요.
사실 이게 칼렉보다 돌록이 나와서 결국에는 뭐야, 여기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다 넘겨줬나 보다. 아닌데? <laughs>
뭐야, 여기. 아니, 블랙보스 둘인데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뭔 블랙보스야.
칼렉을 팔각을 봐야 되긴 해.
아, 재활용 왜 팔았지? 칼렉 팔았어야 되는데, 사실. 아, 근데 칼렉이 너무 멋져서.
아주 좋습니다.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그걸 왜 넘겨줬어? 그거 그냥 써줘.
아, 영향력 행자 황금.
아, 긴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오케이, 확인.
일단 난 필드 그래도 세거든? 좀 세. 이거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돌록 또 나올 수도 있잖아. 신형? 신형 키우자. 어? 아, 이거 나왔네. 헤어롱망령 사지?
재활용 나왔었어? 정신이 없다.
이거.
어어어어어. 황금 재활용? 어디 갔지?
깜짝 정령으로.
덕등이 뭐 필요해?
나 티콘?
폰?
오, 황부? 황부 가자. 우르를 집어놓고.
몰라, 일부러 일단 이거 다 일단 집어넣어. 오케이.
우르를 집어. 어? <laughs> 헤어롱 팔고.
와!
안 팔고.
아, 그냥 이렇게 하자. 어차피 이래도 뭐 무한돈이긴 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나도 세. 나 약한 게 아니야. 신형 터트려야 되는데.
아, 이거 터지나 신형?
뱀눈 3렙인데?
홈랩이라고?
근데 버그인가?
뭐야 얘?
3렙이라고 뜨는데? 버그인가 보다.
황금 돌로 뭐야?
아니, 황금 돌록을 얘가 넘겨줬나? 만들어서?
어.
황금 돌록을 만들어서 넘겨줬을 수도 있겠다.
아. 그럼 이제 돌로 풀렸고요, 개꿀?
<laughs> 아, 다 개피야, 남은 사람들. <laughs> 필요 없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누란 필요 없지.
아.
스사라 하나 넘겨줄게.
그냥 황금 재활용 만들래? 깜짝 정령 없이? 너무 짜친가?
그래도, 아, 그냥 그렇게 하자. 돌록이다! 엇각은 안 맞아. 뭐야, 돌록 황금 됐네? 아, 일반으로 하면 되긴 함.
깜짝 정령 줄까?
깜짝 정령.
지금 주면은 안 되잖아.
이제는 줘도 되긴 해. 근데 모르겠다. 이제 깜짝 정령의 의미가 이미 다 거시기 해버려가지고. 이거 황금 됐다. 나이스. 오, 돌록이다. 그래, 첫 번은 수제로 사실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 맞잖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
짝새님 황부잖아. 이거 주자.
뭐가 황금됐어? 엥?
마나리 정령 내줘야 돼.
마그말로 황.
네, 나도 성장하죠 이러면.
덕분에 이거 일단 받아봐. 그거 좀 받아봐.
아, 이거 짝새님이 내야지.
아니 근데 내가 내봤자 그게 안 돼.
아, 그런가?
어?
<laughs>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뭔가 줘. 아우 얘 뭐야? 너무 약한데? 뭐 한 거야?
아, 뭔 타렉이야. 타렉 너무 좋아한다 진짜.
아니 좀 나갔다 왔나 몇 번?
<laughs> 내 턴에 안 오겠는데?
아 이거 전판 애들에 비해 너무 실망스러운데?
슴슴하다 슴슴해.
그러니까 슴슴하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야, 스타라 황금.
가여운 영혼들아.
어? 어, 마지막이네? 그냥 팔아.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덕분에 첨부 필요해?
선보? 굳이? 짝새님 써. 짝새님 더 세. 불안에다 줘. 아니면 저기에다. 오, 쉣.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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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어우, 조지현으로 바꿨구나.
아니, 너무, 너무 약한데?
그니까 거북이 쿤 분발하도록. 아, 얘네 둘 다 4렙이다. 아니, 4렙 덱은 우승을 못하지.
뭐야. 신사라 도발을 없애줬어. 아, 이거 뭐 짝세꾼도 나올 필요가 없겠는걸?
허허.
아, 이거 참 실망이 큽니다.
분발하도록.
아니, 뭐 4렙에서 게임이 끝나. 죽더라도 6렙은 찍어야지.
그니까.
맞질이.